여러분은 지금 이제 전체를 제가 못한 액상을 하나 사가지고 직접 사면은 여러분이 밀가루 간단하게 여러분 하셨던 거니까 밀가루 반죽을 해서 그냥 빚이기만 하면 되고, 안 그러면 나중에 여러분이 알려달라고 하면 뭐를 넣으라 그러면 되죠. 제가 거기에 대한 데이터를 전체는 내가 이제 기술 노출 때문에 못 알려드리고.
그거 1kg짜리는 얼마예요?
저희 전부 도매금으로 말하는 거 5,000원.
5,000원?
체인점이 나가든 어딜 나가든.
어우,
예, 예. 1kg 원액을 뽑은 원액을 5,000원.
원액.
요거는 지금 10개가 들어가 있는 게 8,000원씩 나갑니다.
요거 만두는요?
만두도 8,000원입니다.
만두도 8,000원.
예, 떡도 8,000원. 전부 다 도매금 체인점이 나가든 개인이 오든 단지 80세 이상 어르신이 오시면 천연 육수 한 봉지 2,500원짜리가 서비스 나갑니다. 왜?
그럼 지금 식당을 하고 계시는 거죠?
예, 남한식 맛집이라고 수원에서 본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건강을, 여러분이 건강하게 어떤 음식을 먹고 했으면 하는 뜻이니까 자색 고구마의 위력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여러분 나중에 한번 오셔서 직접 시식을 하시고 여러분이 배가 터질 만큼 제가 드릴 테니까, 그리고 빠르면 1시간 내에 소화가 안 되면 저 이름 석자 거는 걸 바꾸겠습니다.
아, 요것도 소비자가 먹고 싶으면 어떻게 구매를 해요?
예, 거기 여러분이 저 전화번호를 하시면은 연락을 주시면 전국에 지금 배송이 나갑니다.
전화번호.
예.
땡겨
전화번호는 각자 요래 019 이런 식으로 하셔서
안 보여요. 말씀 한번 해주시면.
말씀 한번 해보세요.
예, 010 9148 8585.
한 번만 더 말씀해 주시겠어요?
예, 010 9148 8585 또는 남한식이를 치든 남한식 맛집을 치든 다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래서 건강하게 음식을 드시고 어떻게 건강하게 드시는 것도 나중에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혹시 뭐 가격 허가나 특허를
아, 예, 이제 음식을 특허를 내면은 제가 죽기 때문에 저는 돈이 없습니다. 저는 수십억 들여가지고 만들어 놓기만 하고 모든 사람이 저보고 미쳤다 그래요. 근데 미치지는 않았습니다. 35년 만에 세계 최초로 누구도 따라오지 못하는 음식을 개발했는데 참 많은 피눈물을 흘렸었죠. 근데 이제 자부심은 저 나이 71입니다. 그런데 저 친구들이 엊그저께 그 강남에 가 여러분 유튜브 저 올려봤는데 강남에 정말 돈이 앞에 있는데 참 이런 데 사는가 싶었는데 저는 주머니에 단돈 100만 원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뭐가 있을까요? 저는 5번 죽었다 살아 이렇게 멀쩡하고 저희 어머님을 소원대로 100세를 넘게 살게 해드렸고 저는 할 수 있는 걸 다 해봤습니다.
그래서 음식이 얼마나 중요한 건지. 그래서 자색 고구마에 미쳐서 40년이라는 세월 동안에 자색 고구마만 가지고 지금까지 하고 있습니다. 돈을 생각하고 했으면 제가 여러분이 와 보시면 알지만은 남한시가 연구하는 그 자리가 식당 겸 연구소 겸 시식 장소 겸 지금은 저 혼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체인을 내주고 있으며 여러분이 어떤 도움이 되는가를 해서 하고 있습니다.
아니, 자색 고구마를 먹으면은 어떠한 그 효능이 있는지.
예, 자색 고구마에 대해서 맨 처음에 말씀드리면 제가 위암이 왔습니다. 그 다음에 뇌경색이 왔습니다. 협심증과 스텐트가 박혀져 있습니다. 부정맥이 왔습니다. 혈관 협착증이 동맥 내려가는 게 막혀가지고 인조혈관으로 했습니다. 저는 인간 병동이었죠. 그래도 이 몸을 가지고 했는 게 그때 당시에는 자색 고구마 속에 안토시아닌을 뽑아내는 걸 15년 만에 성공을 했는데 간단하게 요약을 하면 10kg에서 안토시아닌을 뽑아내봐야 100g, 200g밖에 안 나옵니다. 근데 그때 어찌되었든 제가 그거를 뽑아내서 2kg, 소아트, 우리가 물병 하는 2kg를 뽑아내니까 뭐 자색 고구마 하는 박스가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50박스에서 뽑아내는 게 2kg밖에 안 나옵니다. 예, 2리터. 자, 그렇게 해가지고 아무 꼴이 안 됐어요. 그때 당시 지인이 LA에 수출한다고 그거를 100만 원 주고 팔았어요. 참 신났어요. 시간은 6개월이 걸렸는데.